제가 그래도 겁이 조금 없어요. 뭐 이렇게 혼자 자는 거에 대한 겁이라던가 소리가 나면 놀랄 뿐이죠. 저는 겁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석바이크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이번 주도 목요일이 제가 쉬는 날이라서 여기 춘천호 잣나무 숲으로 백패킹에 왔습니다. 지난번 그 선자령 때 너무 고생도 많이 하고 바람 때문에 힘들어서 오늘은 좀 힐링, 힐링에 중점을 두고 편안하게 쉬다 가려고 여기 숲으로 좀 왔어요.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여기를 봤는데 너무 제가 꽂혀가지고 이번 주말에 바로 여기로 출발했습니다. 어, 여기는 뭐 그렇게 넓진 않고요. 그냥 차에 내려서 여기 숲이 바로 있어요. 그래서 그냥 지금 텐트 어디에 칠지 자리를 좀 보고 있고, 오늘은 크게 뭐 산으로 올라가거나 고생을 하는 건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 숲길 좀 둘러보면서 텐트 칠 자리가 어디가 좋을지 바로 좀 보면 될 것 같거든요. 나무가 이렇게 높이 어, 텐트 칠 장소를 좀 찾으려고 한 바퀴 돌아봤는데 이 장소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앞에 가면 이렇게 호수도 눈앞에서 보이고요. 상대적으로 평평해가지고 잘 때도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럼 얼른 텐트를 후딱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텐트도 다 치고 여기 잠깐 앉아서 맥주 한잔 마시면서 그냥 호수 바라보면서 좀 쉬고 있는데요. 너무 좋네요. <laughs> 고생을 안 해서 그런가 봐요, 오늘은. <laughs> 그전에는 막 선자령 올라가야 되고 산 타야 되고 이랬는데 오늘은 좀 그냥 고생 없이 텐트만 딱 치고 여기 앉아가지고 유유자적 이렇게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땀, 땀도 안 나고 땀도 하나도 안 났어요. <laughs> 여기가 숲이 잣나무가 엄청 많이 심어져 있고요. 앞쪽으로는 지금 춘천호가 펼쳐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오늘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하나도 덥지도 않고 음, 진짜 행복하네요. 여기 또 앉아있으니까. 백패킹은 이렇게 텐트를 딱 치고 앉아있을 때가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이 헬리녹스 체어가 제 엉덩이부터 이 등을 딱 감싸줬을 때 이, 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지금 좀 유유자적 좀 쉬다가 이따가 여기 그냥 가볍게 한 바퀴 돌면서 숲 어떻게 돼 있나 좀 보고, 그러고 이제 저녁 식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녁 먹을 준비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그냥 힐링 캠프기 때문에 고기를 한번 좀 구워 먹어보려고 이거는 치맛살 고기 한번 좀 갖고 와봤고요. 그 다음에 맥주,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그 봄태양님 유튜브에 올라와가지고 구매했던 주철 처음으로 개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와사비랑 소금도 가지고 왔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다시 돌아온 혼술 토크 시간입니다. <laughs> 드디어 어제 새벽을 기준으로 구독자가 백 명이 넘었습니다. <laughs> 오! 어, 사실 생각보다 백 명을 빨리 넘은 것 같아요. 저는 한 두세 달 정도 걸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제 새벽 한 두 시쯤 백 번째 구독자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어떤 구독자인지 그 저한테 알람이 뜨면 제가 뭐 사랑한다는 말이라도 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뜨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너무 구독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오늘 여기 와가지고는 또 구독자가 늘어가지고 백구 명입니다. 우! <laughs> 많이 재밌게 봐주시고 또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자령 편을 가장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아직까지 조회수가 천 넘었던 게 없었는데 선자령이 처음으로 조회수가 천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아, 많은 분들이 선자령을 지금 시기에 찾아보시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 또 유명한 곳인 만큼 많이들 찾아보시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셔가지고 요즘 유튜브 찍는 게 너무 재밌어요. <laughs> 선자령에서 드론 촬영하다가 드론을 개박살 날 뻔했어요. 그 선자령 풀밭에서 이렇게 드론이 나오는 장면 있거든요. 풀 위를 탁 스치고 지나가서. 근데 그게 사실은 원래는 절 찍으면서 오다가 풀밭에 드론이 처박혔어요. <laughs> 이렇게 가면서. 근데 그걸 또 거꾸로 하니까 약간 엄청 작품처럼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게. 그때 한 번 드론이 망가질 뻔했고, 두 번째로는 또 이렇게 크게 저를 도는 모드를 쓰다가 바람이 갑자기 강풍이 확 분 거예요. 팔 부분만 남겨놓고 떠날 뻔했습니다, 드론이 그날. 근데 그렇게 또 우여곡절이 있었던 편인 만큼 좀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 그 영상을 유독. 고기가 좀 남긴 했는데 배불러서 더 먹진 못할 것 같고요. 내일 아침에 라면 끓여 먹을 때 좀 넣어가지고 먹겠습니다. 근데 오늘 고생을 별로 안 해서 그런지 약간 먹는 게 좀 죄책감이 느껴지네요. <laughs> 운동, 운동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먹을 것만 먹고 살만 찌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조금, 조금 죄책감이 느껴지지만, 짠!
식사는 다 하고 뒷정리도 좀 했고요. 날이 좀 밤 되니까 춥네요. 그래가지고 자켓을 좀 입고 왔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가 보면 춘천호거든요. 근데 물결이 이렇게 잔잔하게 흘러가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네요. 텐트가 이쁘죠? 근데 아까 텐트 치면서 보니까 선자령 때 바람을 많이 맞아서 그런지 이쪽 폴대 있는 부분이 조금은 약간 휜 것 같더라고요. 저 초보라서 잘 모르는데 원래 텐트라는 게 좀 치다 보면 폴대가 살짝살짝씩 휘는 건지 아니면 이게 좀 가격이 저렴한 거라 그런 건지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잠깐 그러면 밤 호수가 좀 어떤지 보고 오시죠. <laughs> 여기 표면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날이 오늘 달이 없는 날이라서 거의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볼 수 있는 거는 여기 이런 물결치는 작은 것밖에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밖에는 너무 어두워서 거의 하나도 안 보여요. 다시 텐트로 돌아가시죠. 아, 네. 코너 속의 코너. 석바이크 토크. <laughs> 코너 속의 코너긴 한데 딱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떠오르진 않습니다. <laughs> 어, 요즘 백패킹을 한 다섯, 여섯 번째 이제 다니다 보니까 슬슬 장비에 대한 욕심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근데 정신 차려, 서가. 정신 차려. 이게 반복해서 물건을 쓰다 보면 이게 물건이 뭔가 막 좀 이건 좋고 이건 별로 안 좋고에 대한 걸 느끼게 되잖아요. 하나씩 그러는 것 같아요. 텐트는 막 쓰다 보면 부족한 건 없는데 막 겨울에도 쓸 수 있을까? 좀 더 튼튼한 게 필요하지 않을까? 침낭은 아, 좀 더 따뜻한 침낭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러다가는 풍비박산 나겠죠? 풍비박산. <laughs> 정신 차리려고 합니다. 정신 차리고. 근데 진짜로 사고 나서 후회 안 하는 물건들도 있어요. 후회, 후회라기보다는 그냥 만족, 대만족하는 물건. 이거 의자예요, 의자. 헬리녹스 국민 의자인데 이걸 진짜 써보면 왜 국민 의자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무게가 조금 있긴 한데 너무 편해요. 캠핑 와서 의자 탁 앉는 게 너무 기분 좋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디팩. 디팩은 진짜 사길 잘했어요. 디팩은 처음 백패킹 다닐 때는 비닐봉다리에다가 <laughs> 넣어가지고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확실히 저게 있으니까 가방 모양도 좀 잡히고 훨씬 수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아, 하나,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크레모아 랜턴. 지금 여기 켜고 있는 크레모아 랜턴 있거든요. 이것도 빛이 조절도 다 되고 가지고 다니기도 엄청 용이해요. 휴대성이. 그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크레모아 랜턴 사시면 아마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워낙 너무 많은 분들이 쓰고 계셔가지고 다들 아실 거예요, 어떤 건지. 어, 뭔가 저는 캠핑 오고 이렇게 하룻밤 지내는 것도 너무 좋은데 집에 가서 제가 찍었던 영상들 있잖아요. 그거를 편집하는 게 그렇게 재밌어요. 왜, 왜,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 영상들을 조각조각 내가지고 막 붙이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새롭게 만들어보고 이런 과정들이 너무 즐겁더라고요. 옛날에 방송부를 해서 그런가? 옛날에 저 방송부 했을 때 고등학교 때 그 지역에 영상제 있었거든요. 영상제에서 장려상 받았어요. <laughs> 장려상. 지금 그때 영상 보면 완전 허접하고 그런데 고등학교 그 당시에도 그거를 엄청 재밌게 찍었었거든요. 그때 그리고 상금도 한 오십만 원인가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영상 편집하면서 많이 생각나고, 나를 위한 뭔가를 한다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회사 생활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나를 위한 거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게 나를 위한 거라는 생각은 많이 들진 않잖아요. 뭔가 그 안에 부속품이 된 것 같고 언제든지 누구라도 날 대체할 수 있을 것 같고 발전한다는 기분보다는 약간 소모된다는 기분이 저는 최근에 좀 많이 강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혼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를 위한 무언가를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더 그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니면서. 근데 이렇게 쉬는 날 나와가지고 캠핑도 하고 또 영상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유튜브도 하는 이 과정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뭐 어차피 제가 이걸 가지고 큰 돈을 막 유튜브로 돈을 벌겠다고 시작한 것도 아니고 재밌는 취미 생활로 저의 창작물을 모아가는 채널로 시작을 한 거라 굉장히 만족스럽고 앞으로도 또 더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채널 그리고 제 영상들을, 그리고 그 안에서 제가 점점 더 좀 발전해가지고 더 좋은 영상이나 내용을 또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뭐 그런 생각들이 갑자기 드네요. 좀 센, 센치해지네요, 갑자기. 밤에 이렇게 혼자 앉아가지고 카메라 보면서 얘기하려니까. <laughs> 석바이크 토크 여기까지입니다. 뿅!
오늘도 이제 취침 시간이 됐고요. 어, 하루 종일 좀 쉬면서 먹을 것도 먹고 하니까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혼자 센치해져가지고 한 이야기들이 조금 부끄럽긴 하네요. 그냥 갑자기 자려고 <laughs> 생각하니까. <laughs> 오늘도 여기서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어제 좀 남겨놓기 잘한 것 같아요. 밥도 넣어 먹을 거예요.
어, 이제 텐트 정리는 다 끝났고요. 오늘은 좀 가기 전에 여기 잣나무 숲에 쓰레기를 좀 줍고 가려고 합니다. 그 제가 사는 곳 쓰레기 봉투를 갖고 와가지고 어, 얼핏 보기에도 휴지랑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전체적으로 쓰레기를 한번 줍고 그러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쓰레기가 진짜 많네요. 누가 바둑을 뒀나 봐요. 바둑알도 있어요. 바둑알. 한 삼십 분 정도 주웠는데요. 벌써 이렇게 한, 한 봉지가 다 찼어요. 하... 어찌됐건 좀 더 쾌적하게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여기서 잘 쉬었고요. 몸도 마음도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요. 여기 숲도 너무 이뻐가지고 기분도 너무 좋고, 앞에 이렇게 보이는 춘천호도 너무 이뻐가지고 잘 쉬다 갑니다. 어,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곳에서 또 캠핑하면서 또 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후!